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사이언스 리더 제25회입니다. 오늘은 중국 우한 타이캉 통제병원에 입원했던 코로나19 확진자들의 입원 이후에 HDL이 증가하면 생존 완치했다는 거와 그 다음에 HDL이 감소했으면 한 사람들이 악화돼서 사망했다는 거에 대한 최근 논문, 며칠 전에 나온 메디칼 어카이브에 실린 논문을 보겠습니다. 코로나19와 콜레스테롤과의 연관성을 밝힌 논문이 현재까지 총 3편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3월 2일에 랜싯에 게재되었던 논문이고요. 웬저우 중앙병원, 여기 보시면 우한에서 한 900km 정도 떨어져 있는 여기에 웬저우 중앙병원에 입원했던 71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총 콜레스테롤이 감소하고 HDL 콜레스테롤이 감소한다. 특히 1차 감염자에서 HDL 콜레스테롤이 더 감소했다는 게 보고가 됐었고요. 그 중에 1차 감염자 중에 한 분이 9일째까지 HDL이 급격히 감소하다가 이제 9일 이후에 증가하면서 이제 14일째 퇴원했다. 그래서 HDL 콜레스테롤의 상승이 치료 효과의 유무에 아주 중요하다는 이제 저자들의 말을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두 번째 논문은 우한 거주자들 중에서 우한대학 인민병원에 입원했던 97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입니다. 이 연구에서 이제 확진자들을 마일드와 즉 경증과 severe 중증으로 나누어서 분석을 해보니까 이 중증이 있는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고령, 연령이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반 질환으로 고혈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혈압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심근경색, coronary heart와 disease와 그 다음에 이제 만성 간질환이 이제 몇 분 계셨고요. 그래서 이 97명의 데이터를 분석을 해보면 이제 이 확진자들에서 특히 이 중증으로 갈수록 총 콜레스테롤이 감소하고요. 또 이렇게 HDL 콜레스테롤이 감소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증에서는 한 40 정도였는데요. 이제 중증에서는 34로 아주 감소를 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LDL과는 무관하다는 게 이제 이 연구 결과이고요. 이거는 이제 앞서 웬저우의 중앙병원에서 결과와도 일치합니다. 그래서 이제 총 콜레스테롤이 감소하고 HDL 콜레스테롤이 감소하는 것이 이런 이 코로나19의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이제 세 번째 논문으로 올해 2월 16일부터 3월 20일 사이에 중국 우한 타이캉 통제병원에 입원했던 861명, 아주 대규모죠. 이 입원 환자들의 콜레스테롤을 중증도에 따라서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환자를 경미 단계, 보통 단계, 심각 단계, 위험 단계로 나눈 다음에 이들의 콜레스테롤을 따라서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평균 연령은 60세였지만 이제 그 코로나의 중증으로 갈수록 이제 고령자가 늘어나는 것을 발견을 했고요. 그다음 이런 코로나19 환자들을 이제 그 대조군과 비교해 봤을 때 그 총 콜레스테롤이 유의적으로 감소하고요. 그다음에 중성지방은 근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HDL 콜레스테롤이 유의적으로 감소합니다. 그래서 대조군이 그 58일 때 이제 그 이 코로나의 환자들이 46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LDL은 오히려 이 코로나 환자들이 증가합니다. 120으로. 그래서 대조군의 99보다 유의적으로 증가했죠. 이게 웬저우 중앙병원의 결과와 조금 다릅니다. 웬저우에서는 환자들이 LDL도 감소했는데 왜 여기서는 증가할까요? 그래서 좀 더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를 이렇게 그 네 가지의 그 중증 단계로 분류를 하고 다시 분석을 해보니까 이렇게 중증도가 증가될수록, 즉 심각한 환자일수록 연령이 증가한다는 걸 알았고요. 그 다음에 남자의 비율이 증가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주 기존의 연구들과 잘 일치하죠. 그리고 이제 총 콜레스테롤이 감소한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경증인 단계에서는 196이었는데 이제 그 중증에는 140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근데 중성지방은 차이가 없어요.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근데 HDL 콜레스테롤은 경증이 50일 때 중증이 34까지 내려갑니다. 그래서 아주 그 위험한 단계는, 제일 위험한 단계는 34까지 내려가죠. 그리고 LDL 콜레스테롤은 중증도에 따라서 감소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웬저우 병원의 결과와 일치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 중증도가 심해질수록 LDL도 따라 감소한다. 그러나 확실한 유의성은 바로 이 HDL 콜레스테롤의 감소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결과를 그래프로 다시 표현해 보면요. 이렇게 코로나19 환자들에게서 이런 그 총 콜레스테롤의 감소가 아주 유의적으로 발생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 총 콜레스테롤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성지방은 차이가 없죠. NS는 no significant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HDL 콜레스테롤은 유의적으로 감소합니다. 그죠? 그래서 HDL이 유의적으로 감소하는데 LDL은 오히려 유의적으로 증가했다는 겁니다. 여기 이제 대조군과 환자만 놓고 보면 이렇게 증가한 것처럼 보이지만 다시 중증도를 놓고 보면 LDL도 감소합니다. 그래서 확실한 감소는 바로 이 HDL의 감소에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림에서 이제 그 중증도에 따라서, 즉 가장 위험한 단계의 환자들이 이렇게 그 총 콜레스테롤을 가장 감소하는 걸 보여주고요. HDL 콜레스테롤도 가장 감소하고 LDL도 가장 감소해 있습니다. 중성지방은 큰 차이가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그 경미 단계에서 위험 단계로 갈수록 이렇게 연령이 증가하고 남자의 비율이 증가하고 총 콜레스테롤이 감소하고 HDL 콜레스테롤이 감소한다는 것을 저자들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완치해서 퇴원했는 100명과 사망자 16명을 이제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 완치자들은 그 총 콜레스테롤이 이제 그 치료 이후에 증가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HDL 콜레스테롤이 증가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LDL 콜레스테롤은 그렇게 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총 콜레스테롤과 특히 HDL 콜레스테롤의 증가가 완치해서 바이러스와 싸워 이긴 중요한 특징이라는 거고요. 이제 그 사망자 16명, 이제 그 중증을 넘어서 이제 사망한 분들의 그 lipid를 보면 중성지방은 변하지 않지만 총 콜레스테롤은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치료를 받았는데 콜레스테롤이 계속 감소하고 HDL 콜레스테롤이 계속 감소했다는 거죠. 그리고 LDL 콜레스테롤도 감소했고요. 그래서 이제 그 바이러스와 싸워서 이기지 못한 거죠. 그래서 바이러스와 싸워 이기는 중요한 힘이 바로 이 HDL의 증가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완치한 100명들의 그 입원 이후에 그 HDL 콜레스테롤의 변화를 살펴보면 전부 다 이렇게 뭡니까, 상향 곡선을 그립니다. 그래서 입원 이후에 HDL이 증가한 분들이 완치해서 퇴원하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저우 중앙병원에서도 그렇고 이 결과에서도 그렇고 HDL의 증가가 중요한 치료 효과의 유무를 판단하는 기준이 된다는 거고요. 사망하신 분들을 보면 전부 다 이렇게 하얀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빠르게는 5일 만에 HDL이 이렇게 급격히 떨어져서 돌아가신 분들도 있고요. 대부분 한 10일에서 15일 사이에 더 이상 이제 사망 이후에는 혈액을 채취할 수 없으니까 이제 이렇게 중단이 됐겠죠. 그래서 HDL의 급격한 감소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주로 그 완치한 분들은 입원 후에 15일에서 25일 사이에 이런 증가 곡선을 보여줬고요. 그 사망하신 분들은 5일에서 20일 사이에 이런 이제 감소 곡선을 보여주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논문에서 이 주장하는 그 중요한 사실 중에 하나는 이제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원래 ACE2 수용체를 타고 들어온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제 HDL과도 이렇게 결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와 HDL이 결합을 해서 그 이후에는 아직은 정확한 연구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를 없앤다면 이제 그래서 그 HDL이 소비가 되고 코로나 바이러스 없어지면 이제 뭡니까, 그 요렇게 이제 그 좋은 그 뭐죠, 감염 이후에 HDL 다시 증가하게 되면 이제 좋은 예후를 보이고 생존하게 되고 이제 바이러스 HDL 완만하게 증가하고 바이러스는 감소한다는 거죠. 그래서 바이러스와 싸워 이기는 힘이 HDL에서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DL이 증가한다는 것은 완치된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런데 감염 이후에 HDL 콜레스테롤이 감소하게 되면 이제 나쁜 예후를 보이는데, 특히 사망하게 되면 HDL이 급속하게 감소하게 되고요. 이렇게 바이러스가 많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HDL의 감소는 악화를 의미하고 바이러스의 증가를 의미해서 이런 나쁜 예후를 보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감염 이후에 HDL이 이렇게 많아지게 되는 거, 이게 아주 중요한 이 예후를 결정하는, 좋은 예후를 결정하는 인자가 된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편의 논문을 종합해 보면 중국 코로나19의 환자 논문이 일관되게 환자 예후에서 HDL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HDL이 다시 증가하면 환자가 다시 살아나는 거죠. 그래서 왜 자꾸 치료제 개발에 실패하는가? 그 이유는 바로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와 HDL이 관련이 있다는 거, HDL이 코로나 바이러스와 결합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없앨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힘이 HDL에서 나오기 때문에 HDL이 소진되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치료제 개발의 핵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1차 감염자가 훨씬 더 HDL 소비가 많다는 거, 그 다음에 이런 그 HDL이 고갈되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이 HDL을 예방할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것을 잘 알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많은 연구가 이제 필요하겠죠. 그래서 HDL을 어떻게 하면 더 올릴 수 있고 바이러스 감염에서 HDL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많은 추가 연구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치료제 개발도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사이언스 리더 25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